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나오시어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곧바로 시몬과 안드레아의 집으로 가셨다. 그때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어서 사람들이 곧바로 예수님께 그 부인의 사정을 이야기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다가가시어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이 가셨다. 그러자 부인은 그들의 시중을 들었다. 저녁이 되고 해가 지자 사람들이 병든 이들과 마귀 들린 이들을 모두 예수님께 데려왔다. 온 고을 사람들이 문 앞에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는 갖가지 질병을 앓는 많은 사람을 고쳐주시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셨다. 그러면서 마귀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당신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다음 날 새벽 아직 캄캄할 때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외딴 곳으로 나가시어 그곳에서 기도하셨다. 시몬과 그 일행이 예수님을 찾아 나섰다가 그분을 만나자 모두 스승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른 이웃 고을들을 찾아가자. 그곳에도 내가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리아를 다니시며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마귀들을 쫓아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예, 오늘 첫 주일이기 때문에 첫 주일 헌금은 누구한테 가는 거죠? 가난한 이들에게 가는 거니까 조금만 내세요. 저희 성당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니까. 어, 네, 어, 근데 저번에 이렇게 한 거를 아직까지 못 썼어요. 네, 지금 쓰는 게 더 어렵더라고요. 지금 어떻게 하면 최대한 어, 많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최대한 많은 것을 이렇게 우리 신자들이 베풀어 줄 수 있을까 고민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결정이 되면 잘 쓸 수 있을 거니까 어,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 오늘은 예수님께서 어, 병자들을, 시몬의 장모를 포함해서 병자들을 고치시고, 어, 또 마귀도 쫓아내시고, 오늘 안 나오지만 다른 곳에서는 이렇게 눈이 없이 태어난 소경의 눈도 이렇게 진흙으로 침을 뱉어서 진흙을 개어서 눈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기도 하고, 실로암 연못에 가서 이제 씻었는데 이제 눈이 생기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예수님이 뭐라고 오늘 하시냐면 복음 전파라고 하십니다. 이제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 나선 거예요. 새벽에 혼자 기도하러 가셨으니까 어디 가셨나? 이제 이 여기는 이제 다 됐으니까 다른 다른 데 복음 전파를 하러 가자. 나는 이 일을 하러 온 것이다. 복음 전파는 말로 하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예수님은 병 고쳐주시고 마귀 쫓아내시고 어, 이렇게 사람 흙을 개어서 사람의 뭐를 눈을 만들어주시는 거는 당신이 창조주 하느님이라는 의미죠. 또 당신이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사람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고칠 수 있는 거죠. 육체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마귀들이 흐트릴 수 있는 정신적인 병까지도 다 고쳐주시는 당신이 하느님이시고 창조자이시고, 이 창조자로서의 일을 계속하는 게 뭐 하는 거다? 복음 전파, 복음 전파를 하는 거다. 복음 전파의 내용이 사실은 말로만 막 성당 다녀 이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창조를 해주는 의미다, 이런 뜻입니다. 아멘? 네. 그래서 창조 얘기를 이제 할 건데 아주 우리들과는 먼 시대의 얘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를 해서 들어야 됩니다. 창조는 성경이든 과학책에서든 혹은 이 그 설화, 옛날 이야기 전해 내려오는 어 그런 뭐 그리스 신화나 뭐 여기 뭐 어 우리 뭐 동양에서 신화나 다 똑같아요. 시작은 다 어디서 시작합니까? 태초에 뭐가 있었어요? 태초에 그냥 기운만 있어. 성경에서는 물 위에 기운이 떠돌고 있었다. 기운, 힘만 있었어, 힘만. 근데 힘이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그 상태를 무슨 상태라고 그래요? 과학에서는. 카오스라고 들어보셨어요? 카오스? 혼돈 상태라고 그러는 거예요. 혼돈. 혼돈 상태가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힘은 있는데 이 힘을 이렇게 어떻게 절제를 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혼돈 상태는 뭐냐면 시간은 있는데 그 시간에 뭐를 해야 될지 모르는 게 혼돈 상태인 거죠. 성당 나와야 될 때 성당 안 나오는, 안 나오고 뭐를 해야 될지 모르는 게 <laughs> 혼돈 상태인 거죠.
근데 내가 창조는 뭐냐면 거기에 질서를 잡아나가는 거야. 질서를 잡는다는 의미는 뭐냐면 이 분리한다는 거예요. 시간을, 아, 내가 막 자고 내가 오늘 뭐 하고 살아야 되지, 이건 혼돈이잖아요. 근데 아, 오늘 아침에는 성당 갔다 오고 오후에는 뭐를 해야겠고, 이렇게 시간을 자꾸 자르는 거를 질서를 잡는 거죠. 그렇죠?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고 이렇게 질서 잡아나가는 걸 뭐라고 그러냐면 창조라고 합니다. 하느님께서도 세상 천지 창조를 하실 때 나눠요, 다. 처음에 어둠만 있었어요. 그랬더니 뭘 나눴어요? 빛을 생겨라 해서 빛과 어둠을 나누고, 또 이렇게 공간이 없는 거예요. 공간을 나누기 위해서 막 물이 있었는데 막, 막 이렇게 그 늪지대 같은 거죠. 이거는 물이랑 땅이랑 섞여 뒤섞여 가지고 아주 사람도 못 사는, 그래서 이제 물과 물을 나누고 또 육지와 바다를 나누고, 그래서 사람이 바다에 살든 뭐 동물이 육지에 살든 이렇게 나누는 작업이 해와 달을 해계해서 낮과 밤을 나누고, 이 나누는 게 바로 창조하는 겁니다. 근데 이 나누고 이렇게 하는 거는 힘이 들어요, 안 들어요? 힘들죠. 그게, 예, 그래서 하느님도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뭐 하셨어요? 그렇죠. 아이, 똑똑하시네요. 어, 하느님도 쉬셨는데 그게 말이 돼요, 안 돼요? 하느님은 힘드신 분이 아니에요. 힘들면 더 이상 하느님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쉬셨다는 거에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어요. 창조하는 게 그냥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뭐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노력과 내 자신의 에너지가 들어갔다는 거죠. 우리가 핸드폰 다 가지고 있죠? 그 핸드폰 하나 만드는 것도 그냥 저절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노력을 했기 때문에 만들어진다는 거죠. 근데 진화론에서는 그게 저절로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람이 더 복잡해요? 핸드폰이 더 복잡해요? 어이, 똑똑하시네요? 어이, 생각했던 것보다 사람이 더 복잡하죠. 왜냐하면 사람이 핸드폰은 만들 수 있어도 사람이 사람은 못 만들어요. 눈 하나 빠졌다고 해서 눈 하나 못 만들어줘요. 사람이 훨씬 복잡합니다. 그런데 핸드폰이 사막에 떨어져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핸드폰이 사막에 떨어져, 진화론, 진화론은 뭐냐면 이게 모래 알들이 저절로 잘 어떻게 하다가 우연치 않게 핸드폰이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막에서. 우연치 않게 저절로. 세상에 저절로 그렇게 복잡해지는 건 없습니다. 자연 법칙은 핸드폰을 사막에다 내버려 두면 그게 저절로 더 복잡해서 진화해가지고 그게 사람처럼 뭐 아니면 우주선처럼 더 복잡해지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다 어떻게 돼요? 분해돼가지고 예, 그냥 모래처럼 사막이 돼버리는 거야. 그게 자연의 법칙이지, 이 진화론자들은 뭐 조금 조금씩 잘 맞춰져 가지고 뭐 사람처럼 이렇게 복잡한, 그거는 자연의 법칙이 절대 아닙니다. 근데 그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어, 뭐 그럼 뭐 이제 그런 거와 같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금고를 열려고 하는데 금고에는 열 가지의 번호를 맞춰야 금고를 열 수가 있어요. 근데 열 가지의 번호를 무작위로 해서 우리가 평생 동안 해도 열 개의 번호를 절대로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한 사람이 아, 한 번호 딱 맞으면 아, 그 다음 아홉 개 번호 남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번호를 맞추고, 그리고 다음엔 또 그 다음 번호를 맞추고 하면서 언젠가는 시간이 기니까 이 열 개를 다 맞추는 날이 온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본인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몰라요. 그거는 그거를 맞추고 그 번호가 맞는지 안 맞는지 알아서 그걸 맞추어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그 사람을 누구라고 얘기하냐면 하느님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창조, 딱 세상은 존재하는 그 이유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세상에 존재하는 거는 우리가 얘기하는 창조론과 그들이 얘기하는 진화론이에요. 둘 중에 하나는 믿어야 돼. 진화는 저절로 복잡해졌다고 얘기하는 거고, 창조론은 누군가가 그 맞추는 사람이 있어야죠. 그렇죠? 이미 핸드폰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를 아는 사람이 아, 하나하나 이렇게, 이렇게 맞춰왔다는 거죠. 우리가 원숭이로부터 왔다고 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하느님에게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이 조금 조금씩 더 복잡하게 이 사람에게 이성도 넣어주고 자아의식도 넣어주고 또 이렇게 쓸 수도 있게 해주고 다섯 손가락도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언어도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복잡한 걸 아는 사람이 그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만들어 왔다. 어느 게 더 이성적으로 옳아요? 누군가가 똑똑한 사람이 핸드폰이 하나 떨어져 있으면은 저절로 된 게 아니라 그 핸드폰을 만들 수 있는 지적인 능력을 가진 사람이 그거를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게 옳은 거지, 예, 자절, 저절로 모래알들이 뭉쳐져 가지고 그렇게 됐다고, 예, 그럴 확률은 없습니다. 근데 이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러려면 이제 인간을 만들려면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힘든 겁니다. 근데 이렇게 힘들고 노력해서 쉬어야 된다는 그런 내용들이 온 신화에 다 존재해요. 뭐 그리스 신화에나 다 혼돈으로부터 시작합니다. 혼돈의 이 중국의 동양 신화죠. 중국의 카오스, 이 혼돈의 신은 어, 다 아시죠? 뭐라고 하는지. 뭐예요?
어, 제강이라고 합니다. 제강. 다 들어보셨잖아요. 그렇죠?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제강이라고 하는데 이 제강이라는 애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처음에 힘은 있는데 어떻게 그걸, 그걸 질서를 사용해서 쓸 줄 모르는 거예요. 다리가 여섯 개 있어요. 짐승인데. 그리고 이렇게 그림 그려놨는 다리가 여섯 개 있고, 그러니까 다리 네 개만 있어도 빠르고 짐승들처럼, 근데 여섯 개면 굉장히 빠르고 힘이 있다는 거죠. 날개가 네 개가 달렸어요. 두 개만 있어도 날 수 있는데 네 개씩이나 달렸으니까 굉장히 민첩하고, 아무튼 그렇게 한데 춤도 잘 춰요. 문제는 뭐냐면 에너지는 있는데 이걸 어떻게 써야 될 줄 몰라요. 그걸 어떻게 표현하겠어요, 여러분들은? 내가 몸은 있는데 그거를 잘 어떻게 아침에 일어나서 규칙적으로 성당에 가고 이런 거를 어디서 지시해 주는 거예요? 지시해 주는 게 있어야 질서가 잡힐 거 아니에요. 어디서 지시해 주는 거예요? 어이, 진짜 똑똑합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옛날 사람들이 이 혼돈의 시대를 이 머리가 없는 그 짐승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들도 혼돈에 살고 있었던 거예요. 질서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될지 죄 짓고 내 몸이 정신을 안 따라갑니다. 성당 가야 되는데 일어나긴 싫고, 자꾸 이런 죄 짓기 싫은데 자꾸 짓게 되고, 이 사람 미워하기 싫은데 자꾸 미워지고, 근데 이게 질서가 없는 거죠. 혼돈의 상태가 있는 거죠. 이렇게 그리스도는 교회의 뭐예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인 거죠. 우리에게 힘은 있지만 질서를 잡아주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게 우리에게 질서를 잡, 그게 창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복음에 창조하러 오신 거예요. 그리스도가. 그게 바로 뭐예요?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거죠. 머리를 따라서 우리가 이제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아멘? 중간중간에 아멘을 할 거예요, 제가. 왜냐하면 어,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혼돈의 시대에서, 혼돈에서 태어난 어, 거인이 한 명이 있었는데, 그 거인은 뭐를 가지고 있냐면 태극을 이렇게 가지고, 태극. 태극은 우리나라 태극기 중앙에 있는 빨간 거랑 파란 거 이렇게 물결무늬 된 거 알죠, 그렇죠? 그 태극은 음, 양. 항상 여자가 먼저예요. 그렇죠? 이상하죠? 네, 이거는 나중에 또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세상의 기본은 여자입니다. 우리가 여러분이 태아, 태아에서 탄생되잖아요. 태아에 이렇게 생성이 되잖아요. 그때는 그때부터 여자 남자로 분리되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다 여자입니다. 중간에 남성 호르몬이 나오기 시작해서 여자에서, 저도 처음엔 뭐였다는 거예요? 여자였다는 거죠.
참 희한하죠. 음양이라고 그러지 양음이라고는 안 그럽니다. 아무튼 그런 어, 음양의 남자 여자가 결혼해서 그래야 이게 자식을 낳을 수 있는 것처럼 창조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자식을 낳을 때 고통스럽죠. 마찬가지로 에너지, 남자와 여자의 에너지가 규칙적으로 작용을 해서 자녀를 낳는 게 바로 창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거인의 이름은 반고라고 합니다. 반고. 이 거인이 그러나 살다가 죽어요. 죽어가지고 이 살은 뭐가 되냐면 땅이 되고 뼈는 광물이 되고 눈은 해와 달이 되고 이 털은 숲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 뭐 피는 뭐가 돼요? 강과 바다가 되고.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동의보감의 허준 선생님께서 이렇게 쓰십니다. 우리의 눈은 해와 달의 정기로부터 온 것이고 우리의 뼈는 광물이나 산과 바다의 정기로부터 온 것이고 우리의 털은 초목의 정기로부터 왔다. 그때 의학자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세상이 막 기상이변이 있고 그러잖아요. 이거 우리 이거를 지구가 뭐 앓는다고 그래요? 몸살을 앓는다고 그러죠. 우리도 지구도 하나의 생명체처럼 그렇게 <clears throat> 복잡한 구조로, 인간처럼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지금 온난화, 우리 지구가 인간이 지구를 다 망쳐놨죠. 그래서 온난화 현상, 이게 이 열이, 열이 많아진 거예요, 지구가. 그래가지고 이 위에 불던 바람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북극에 있는 찬 기온들이 내려와서 지금 우리도 춥고 막 삼월에 폭설이 내리고 눈 많이 내려서 많은 사람 죽고 추워서 지금 뭐, 뭐 몇백 명씩 막 죽, 죽어나가잖아요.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올해 안에 지구가 망하지는 않겠죠. 네, 아무튼 그렇게 지구가 몸살을 앓고 있는 거야. 굉장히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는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뭐 인도에도 마, 마찬가지예요. 인도에도 푸루샤라고 하는 어떤 신을, 거인을 사등분 해가지고 뭐 머리는 뭐 만들고 뭐는 뭐 만들고 누군가가 반드시 죽어야만 새로운 창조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 그 유럽도 지금 얼어 죽고 있는, 많은 사람도 얼어 죽고 있는 유럽에도 이미르라고 하는 거인을 사람들이 막 조각조각 내가지고 이 조각으로는 뭐 만들고 저 조각으로는 뭐 만들고. 그러니까 이 질서 잡힌 뭐가 있기 위해, 핸드폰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 이렇게 노력하고 자기 자신을 소진하는 희생이 있지 않으면 이 온 세상이 있을 수, 이렇게 복잡한 인간과 세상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옛날부터 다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이 복음 전파가 곧 당신이 일하시는 거예요. 당신이 창조를 이제 가나의 혼인잔치 때 물동이가 몇 개였어요? 그게 뭐예요? 바로 창조를 의미하는 겁니다. 여섯 동이라는 거는 그리스도와 이제 교회와 혼인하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 성령님을 통해서 여섯 덩어리, 여섯 동이에 뭐 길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께서 막판에 이제 자기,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해요? 이 반고 거인인, 거인처럼 자기 자신을 분해합니다. 왜? 이게 마지막 창조의 순간인 거예요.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예수님 돌아가실 때 누가 창조돼요? 바로 당신과 똑같은 그리스도인들이 창조됩니다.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셔야만, 당신이 허물어지셔야만 거기에서 뭐가 나와요? 피와 물이 나오고 그 옆구리에서 나온 피와 물로 우리가 재창조되는 거예요. 아담이고 우리가 뭐로? 하와로. 아담의 옆구리에서 하느님이 아담을 옆구리 찢는 데서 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찢어서 어 이제 사람을 이제 하와를 만들죠. 아담이 하와를 만들고 나서 하와를 딱 보고 뭐라고 그랬어요? 이뻐 그랬겠죠. 예. 이게 나와 같은 이제 하와를 만. 이 두 번째 아담도 하나님께서 옆구리를 찢어서 이 피와 물이 바로 뭐를 나타내냐면 갈빗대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 피와 물은, 피는 죄를 용서하고 물은 성령님을 상징하고, 죄를 용서하고 성령님이 들어오는 걸 뭐라고 그러냐면, 제가 여기서 지금 와가지고 한 지금 한 열 번 정도는 한 것 같아요. 죄가 용서되고 성령님이 들어오는 걸 뭐라고 그래요? 피와 물. 성사. 우리가 첫 번째 받는 성사가 뭐예요? 세례성사. 세례성사를 통해서 죄가 용서되고 성령님이 들어오죠. 그렇죠? 고해성사, 죄가 용서되고 성령님이 들어오죠. 성체성사, 우리 대죄는 안 되지만 아무튼 성체성사를 하면서 죄가 용서되고 성령님이 들어오죠. 그, 그 성사를 통해서 우리가 뭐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하느님의 자녀로. 그 전까지는 그냥 인간일 뿐이에요. 천사보다 못한 인간일 뿐인데 이제는 천사보다 더 높은 하느님의 자녀를 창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자녀께서 당신 자신을 죽이는 거예요. 이게 육 일 동안 창조한 겁니다. 그 다음에 부활하셔서 어디로 가셨어요? 하느님 나라로 가셨죠? 하느님 나라가 바로 칠 일째입니다. 영원한 안식. 이게 안식일의 의미예요. 여러분들이 칠 일째 이렇게 와서 기도하고 있는 거는 육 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칠 일째 하느님 나라에 오는 거를 상징하는 겁니다. 주일날 오는 거는 맨날.
그러니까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뭐에, 차, 뭐에 참여해야 돼요? 창조 사업에 참여해야 되는 거예요. 이 창조 사업은 예수님께서 복음 전파라고도 하셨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그러니까 우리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나, 밖에 나가서 서로 사랑하여라. 이 사랑하라는 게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하느님의 자녀로 재창조하기 위해서 당신 생명을 바치신 것처럼 우리도 밖에 나가서 다른 이웃들에게 생명을 바치면서 하느님의 말씀을, 복음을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똑같이 전하라는 거죠. 복음 전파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재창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창조 육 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칠 일째 쉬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이 세상에서 복음 전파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서 쉴 수가 없는 거죠. 안식일에 그런 영원한 행복을 누릴 수가 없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우리를 어 그래요. 아멘 했는데 왜 웃기죠? <laughs> 우리를 이 그리스도의 이 영원한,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게 해주시고 또 그 성, 당신의 그런 죽음으로써 우리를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리면서 우리들도 그리스도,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몸도 하느님 나라에 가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그리스도께서 저렇게 목숨을 바쳐가면서 소진해가면서 우리를 만들어 주시려고 창조 사업을 하셨던 것처럼 창조 사업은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들도 밖에 나가서 안 믿고 아직까지 그리스도의 자녀로 태어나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 전파를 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창조 사업을 이어갈 수 있는 결심을 해야겠습니다.